안녕하세요. 송쌤이에요. 오늘 선생님이 준비한 종이놀이는 어쩌면 너무 귀여운 토끼 반지예요. 괜히 귀여운 토끼 반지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요? 준비물은 십오 센티미터 색종이 한 장만 있으면 돼요. 먼저 일반 크기 십오 센티미터 색종이를 반으로 나눠줄 거예요. 네모 접기를 한 후에 열어서 천천히 종이가 삐뚤어지지 않도록 가위로 오려주세요. 자, 이렇게 반으로 잘린 종이 두 장을 가지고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뒤집어서 반을 접어주고 이 반을 또 이렇게 옆으로 반을 접었다가 열어주세요. 됐으면 중심선에 맞춰서 자, 위로 올려 접어줍니다. 그리고 자, 사각형의 요 직각처럼 돼 있는 부분을 중심선에 맞춰서 삼각형 모양이 되도록 접어줄 거예요. 접어주고 그대로 접어준 요 부분에 갈라진 쪽 위쪽 뾰족한데 여기가 뾰족해지도록 아이스크림 접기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이런 모양으로 접어줬으면 뒤로 뒤집어서 여기 이 선에 맞춰서 양쪽 토끼 귀를 꺾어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부분은 엄지손톱을 싹 눌러주면서 귀 부분을 살짝 이렇게 다듬어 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까요? 엄지손으로 꼭 눌러주면서 귀는 예쁘게 다듬어 주세요. 토끼 귀가 되었죠? 됐으면 아래쪽 뾰족한 걸 이렇게 반만 올려주고 다시 반을 내려주세요. 자, 반을 다시 내려준 걸 다시 살짝 들어주면서 안쪽에 있는 종이를 이렇게 꺼내줍니다. 오른쪽 왼쪽 둘 다 똑같이 해볼게요. 자, 오 하는 토끼 입이 되었어요. 이제 처음 잘라두었던 나머지 반을 가지고 반지의 링을 만들어 줄 거예요. 길게 반을 접고 열어서 문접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반을 덮어줍니다. 자, 요 덮어준 이 종이가 이렇게 오 하고 열린 토끼의 입 뒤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반지 띠를 만들어 줄 거거든요. 팔목이 가는 우리 어린 친구들은 이렇게 하면 팔찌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은 반지를 먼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종이가 너무 길어서요. 한 반쯤 잘라주면 되는데, 자, 가위로 예쁘게 잘라줘도 되고 손으로 찢어줘도 돼요. 그러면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찢어진 부분을 아주 조금만 접어주세요. 접어주고 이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양면 테이프를 살짝 떼주고 아까 처음 얘기했던 것처럼 토끼 입 뒤쪽으로 띠를 넣어주고, 자, 우리 친구들 손가락에 맞춰서 이렇게 뒷부분을 돌려서 붙여주면 토끼 반지가 완성되었어요.
예쁜 토끼 반지가 만들어졌나요? 오늘 함께한 종이놀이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고 쉬운 종이접기로 찾아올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